안녕하세요. 여기는 94일차 고추들입니다. 여기 이제 94일차인데 첫물은 땄고요. 이제 두물째 따야 됩니다. 제가 이제 두물째도 따야 되는데 94일이니까 이제 두물째 따야 되고, 담배나방 피해가 조금 많이 생깁니다. 아무리 방제를 해도 담배나방이 잘 안 잡히네요. 그래서 저도 이제 포충기를 빨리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포충기를 만들어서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담배나방은 잡히질 않으니까 이렇게 잘 키워놓고 고추 엄청나게 잘 컸습니다. 고추 크기는 어마어마합니다. 저기도 담배나방 같네요. 그냥 떨어집니다. 담배나방 피해 있는 것들은. 그래서 지금 이제 마지막 가을 장마니까 탄저병 잘 잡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탄저병을 어떻게 하면 잘 잡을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탄저를 잘 잡아야 됩니다. 지금 마지막 탄저 잘 잡고, 담배나방 아무리 잡으려고 해도 잘 안 잡히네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탄저병을 어떻게 하면 방어할 수 있는지, 그나마 저는 여기 탄저병이 거의 안 왔어요. 탄저병 온 거는 이제 안 매운 고추 있죠. 안 매운 고추는 탄저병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탄저 내병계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그 청양고추랑 안 매운 고추 심으신 분들은 탄저가 왔을 거예요. 조금씩이라도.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어를 잘해서 탄저는 거의 안 왔는데 담배나방이 좀 많이 왔어요. 뭐 하나를 막으면 또 다른 하나가 와가지고 말썽을 피우긴 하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탄저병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하고, 이렇게 해서 탄저병 마무리까지 잘 합시다. 마지막 탄저 방제를 위해서 가을 장마잖아요. 그래서 이제 돌아가면서 치세요. 먼저 카군을 먼저 칩니다. 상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작용 기작을 보세요. 카를 먼저 치고요. 칼을 쳤죠. 칼을 치고 이제 다음번 뭐 5일 후나 3일 후, 지금 이제 장마, 가을 장마 마지막이니까 지금은 이제 3일 간격으로 쳐버리세요. 안 그러면은 고추 탄저 옵니다. 그래서 여기 칼을 먼저 치고요. 그리고 3일이나 5일 뒤에 이 다군을 치세요. 다군. 이 다군을 치고요. 3일이나 5일 뒤에 치는 겁니다. 다군을 치고요. 그리고 다시 마지막 또 3일이나 5일 뒤에 이 마지막 이 사군을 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돌아가면서 한번 쳐주면은 탄저가 잡혀요. 완전히 잡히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제 방어를 잘 합니다. 이게 이제 계속 이렇게 주기적으로 돌아가야 돼요. 카, 그 다음에 다, 그 다음에 사, 다시 카, 그리고 다시 다, 다시 사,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꼭 이것을 쓰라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이제 작용 기작을 보고 탄저를 막아야 돼요. 그래야만이 탄저가 막힙니다. 이렇게 하면 잡히니까 탄저 꼭 잡으시고 방제 잘 하시기를 바랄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